창진원의 역할이 궁금합니다. 창진원 간단히 소개해 주세요.
창진원은 창조경제시대에 창업자의 꿈을 현실로 아이디어를 사업하는 데 적극 지원하는 창업진흥 전담 공공기관입니다. 금년도는 예산의 약 2천억 원으로 창업교육, 창업선도대학 육성, 창업 맞춤형 사업, 스마트 창작터, 스마트 벤처 창업학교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는 기관입니다. 제가 글로벌 창업 활성화를 2011년부터 시범적으로 해서 금년에 계속 추진하고 있는데, 국내 창업은 어차피 시장이 수요가 제한됩니다. 또 그간에 저희가 창업 지원을 해왔지만은 국내 창업을에만 역점을 두고 해왔는 그런 한계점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글로벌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 한계를 뛰어넘어 글로벌로 나가야 되는데, 글로벌 창업은 국내 창업보다 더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국내 창업을 뛰어넘어 해외로 나가는 데는 창업자가 여러 가지 그 나라의 법, 제도, 세무, 창업 환경 이런 것을 짧은 시간에 파악하기도 어렵고 해서 제가 외국의 유수 엑셀러레이터 창업 지원 기관과 협업을 통해서 창업자가 손쉽게 그 나라에 빨리 안착해서 창업할 수 있는 것을 지원을 하는 사업입니다. 금년에는 10개 국가에 50개의 팀을 보내서 글로벌 지원 창업 활성화를 촉진할 계획입니다.
외국인 국내 창업 지원 프로그램은 어떻게 운영이 되나요?
지금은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국내 창업을 외국적으로도 내보내지만은 외국의 우수한 기술을 가진 창업자도 국내에 창업할 때 적극 지원하는 외국인 창업 이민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과학기술원과 광주과기원에서 두 군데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외국인이 창업하는데 방금 키스트하고 지스트 두 군데에서 외국인 창업 이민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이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금년 7월경에 강남 스타트업 밸리라고 서울 역삼동에 저희가 팁스 고급 기술 창업을 촉진하기 위한 큰 캠퍼스를 구축합니다. 거기에 한 40평 정도 외국인 창업도 될 수 있도록 외국인 창업 지원 전용 공간도 구성해서 지원을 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예비 창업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시다면?
열정과 꿈이 있는 창업자는 창업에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창업진흥원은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아이디어를 사업하는 데 적극적인 후원자가 되겠습니다.